작업 효율성을 높이는 방법. 그림 실력은 그 꾸준히 그리는 것 외에는 사실 왕도는 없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다만 다양한 시도를 해보면서 각 방식의 장단점을 알아가면서 자신만의 방법을 만들어가는 것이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해요. 레퍼런스를 적극 활용하자입니다. 키워드를 일단 정하고요. 자료를 수집하고 취합이 중요한데요. 취합이란 레퍼런스를 조합해보고 이미지를 빠르게 구체화해보는 방식입니다. 용기사를 주제로 레퍼런스를 활용해서 캐릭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동양용인데 자료를 멋있는 걸 찾았어요. 그리고 기사니까 캐릭터를 하나 찾고, 그리고 포즈용으로 이런 캐릭터를 찾았어요. 그래서 이제 조합을 해볼게요. 용머리를 떼우고요. 턱을 한번 넣어봐요. 꼬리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지금은 특징이 별로 없으니까 구름에 건틀렛을 넣어주고요. 이제 갑옷을 떼서 입힐게요. 그 다음에 무릎을 구름 느낌 나게 개연성 있게 넣어줘요. 그리고 용기사니까 발톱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발톱을 넣어주고, 이 부분이 좀 중요한데 지금 갑옷의 디테일이 좀 단순하죠. 그래서 구름의 이런 유연한 드로잉 라인이라던가 불꽃 모양의 디자인을 살려서 이런 식으로 살짝씩 스케치를 바꿔줘요. 그래서 개연성을 좀 더 넣어주는 형태인데요. 이렇게 스케치가 나왔을 때 이 레퍼런스들은 색감이 있었겠죠. 그렇게 색감을 넣은 상태에서 이제 다른 색으로 베리에이션 작업을 해볼 수 있어요. 지금 레퍼런스를 조합해서 만든 캐릭터는 실작업을 위한 참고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러프 컨펌을 받기 위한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다만 그 레퍼런스를 활용해서 러프를 만들 때 이 차 창작을 따로 하지 않고 그대로 결과물을 만들면 저작권에 위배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이 차 창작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그 레퍼런스를 활용해서 캐릭터를 만들 때 키가 되는 키워드는 최대한 유지를 해줘야 돼요. 주 키워드를 비중을 높게 유지하고 보조 키워드, 불이라던가 구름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적절히 활용해서 컨셉을 구상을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레퍼런스를 활용을 확장하는 방법, 이 부분을 예전에 회사에서 팀장 역할을 할 때 팀원들이 서로 너무 제각각 다른 걸 그리니까 나중에는 어, 컨셉이 모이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좀 방지하고자 가이드 역할로서 레퍼런스를 최대한 활용해서, 예를 들면 가시 몽둥이 처형인, 어둠의 간수, 그리고 철갑포로 이런 식으로 좀 덩치가 굉장히 큰 이런 캐릭터도 필요하고요. 지금 이건 레퍼런스를 찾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사슬 감시자, 길쭉한 형태의 몬스터도 넣어주고요. 그리고 보스 몬스터로 고문한 카르타라고 명명했는데, 이런 식으로 좀 레퍼런스를 찾아보고 키워드에 맞춰서 일단 배치를 좀 해봐요. 그렇게 구성을 하고 이제는 leveling을 할 거예요. 던전의 구성을 맞추고 어, 어떤 몬스터가 어느 시점 어느 타이밍에 나와서 어떻게 공격을 할 수 있을지, 자연 마법사가 피씨 캐릭터로서 나와서 간수랑 이렇게 일 대일로 조우한 상태, 처음에는 어떻게 공격하는지도 모르고 어, 이런 몬스터가 나와도 한두 마리 정도만 나와요. 그 다음에는 간수 둘과 처형인이 나와서 조금 더 힘들어져요. 어느 시점에 타이밍에 등장을 하나 뭐 이런 기획적인 부분에서도 좀 접목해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구성을 일단 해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어느 정도 시점에서는 이런 식으로 좀 더 중장거리 공격을 할 수 있는 애들이 나오고, 마지막에는 역시 처형인 두 명과 보스가 이렇게 등장해서 한번 던전을 구성을 하고 leveling을 간단하게 해서 전체적인 맥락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구성을 해볼 수 있고, 그 캐릭터를 작업하는 사람들도 아, 이게 이렇게 되겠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 여기서 한 발짝 더 나가면요, 얘네가 독 몬스터로 leveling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는 은 몬스터로 leveling을 하죠. 어깨 갑옷이나 뭐 이런 장신구를 넣어서 조금 더 강해 보이게 디테일을 넣어주고요. 고문실이니까 이런 족쇄 같은 것도 달아주고, 그리고 색감을 일단 당연히 다르게 해줬고요. 이런 식으로 천이나 헤어나 이렇게 좀 움직일 수 있는 요소를 넣어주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이제 대망의 고문왕 카르타 보스죠. 기본적으로 실루엣을 다르게 잡아줬어요. 어, 얘는 좀 인간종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게 박쥐 날개 컨셉을 넣어주고, 그리고 아까 전에 요 헤어 넣은 것처럼 무언가가 된 그런 형태의 디테일을 넣어줘요. 천이나 털 같은 게 움직이면 굉장히 풍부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줄 수 있어요. 레퍼런스를 적극 활용하기에 장점, 빠른 작업 진행이 가능하고요. 퀄리티가 높은 레퍼런스를 활용해서 빠르게 이미지화가 가능해요. 그 다음에 팀 작업에서 방향성 유지, 시니어급 혹은 팀장급이 됐을 때 할 수 있는 역할이기도 한데요. 여러 명의 아티스트가 작업을 해도 컨셉의 방향성이 흔들리지 않게 가이드의 목적으로 일단 일 차 안을 만들어줘요. 그러면 어느 정도 그 방향성 안에서 작업을 진행할 수 있어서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효율적인 설계, 던전의 몬스터나 통일된 코스튬 빠르게 설계해서 전체적인 방향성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낮은 드랍 확률, 퀄리티 높은 레퍼런스로 러프 단계에서 컨펌을 받아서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작업에 대한 폐기, 그 드랍 확률을 줄일 수 있어요. 이게 장점이고요. 단점은 창작의 제약, 개인의 자유로운 디자인 표현이 제한될 수 있는데 그대로 그려버리면 레퍼런스 저작권에 걸리겠죠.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그 안에서 이 차 창작을 해야 돼요. 근데 그게 좀 잘 안 돼서 살짝 굳어있는 상태, 이런 상태에서는 디자인의 표현이 제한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목적과 맥락의 중요성. 작업자의 역량에 따라서 디자인이 갈릴 수 있는데 그래서 설득력 있는 디자인이 중요해요. 그리고 레퍼런스 남용의 위험. 단순히 멋있어 보이는 요소를 무작정 결합하면 조화롭지 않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주 키워드를 정확하게 설정을 하고 보조 키워드를 조금씩 포함시켜서 주 키워드가 흔들리지 않도록 그렇게 작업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레퍼런스의 남용을 좀 하지 않는 쪽으로. 마인드맵과 실루엣 스케치 활용하기. 마인드맵 꼭 필요할까요? 저는 마인드맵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다만 캐릭터의 컨셉을 구체화하고 디자인 방향성을 잡는데 큰 도움을 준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뭘 그릴지 구체적으로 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료만 많이 모으면 레퍼런스를 그대로 따라 하려는 딜레마에 빠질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마인드맵처럼 컨셉을 정리하고 구체화한 뒤에 작업에 들어가는 것을 추천드려요. 어, 캐릭터 디자인에서 마인드맵을 활용할 때 컨셉을 구상하는 게 중심 주제고요. 외형 요소, 아이템과 소품, 성격과 분위기를 정해줘요. 색상과 아이콘을 활용해서 시각적으로 구분하면 기억하기도 쉽고 주제 간의 관계가 한눈에 보여요. 그리고 마인드맵을 서포트 해줄 수 있는 팁이, 브레인스토밍은 그냥 자유롭게 아이디어를 얘기하는 거고요. 참고 자료 추가는 아이디어가 막히면 그 참고할 자료를 마인드맵에 붙여놔요. 그래서 시각적으로 추가를 해서 거기서 또 연관해서 생각을 해보는 거고요. 그 연관성 끌어내기, 이건 마인드맵을 좀 어느 정도 만들고 관련성이 높은 요소끼리 연결해서 조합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드는 건데, 결국은 그거를 주최하는 사람, 그 정리를 해주는 사람이 정리를 잘해줘야 돼요. 마인드맵의 중심 주제는 구체적으로 설정을 하는데, 예를 들면 용기사라는 단어가 아니라 캐릭터 디자인이라고 했으면 너무 광범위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용기사와 같은 구체적인 주제를 사용해서 확장을 하기 시작하면 훨씬 더 유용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루엣은 캐릭터의 첫인상을 결정하며 캐릭터가 어떤 모습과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빠르게 전달을 해줄 수 있어요. 처음에는 뭐 기본 형태부터 시작을 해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그냥 둥글게 그냥 가볍게 잡아봐요. 그러면서 얘는 좀 더 탱커니까 좀 단단해 보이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단단해 보이는 느낌을 넣어줬고요. 동세와 비율을 반영, 캐릭터의 포즈나 성격을 나타내기 위해서 동세를 강조하거나 신체 비율을 독특하게 조정을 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힘이 센 캐릭터라면 상체를 크게 해주고 좀 더 단단해 보이게 덩어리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합쳐주고, 날렵한 캐릭터라면 길고 가는 실루엣을 설정해 주는데 좀 길어서 기동성이 좋아 보이는 이런 탱커는 각진 형상을 좀 넣어서 이렇게 비율을 다르게 하면서 데포르메를 좀 해줬어요. 어, 마지막으로는 개성과 식별력으로 캐릭터의 개성을 표현하기 위해서 세부 요소를 추가하는 건데, 용기사 컨셉에서 이런 식으로 만약 기본형으로 그렸다면 그냥 너무 흔한 그냥 그런 <laughs> 그래서 이런 개성과 식별력을 주기 위해서 실루엣 디자인이 중요한 부분이 있고요. 그러면 마인드맵과 실루엣 스케치 활용하기의 장점, 어, 아이디어 확장성의 용이성. 마인드맵을 통해서 구체적인 주제를 관련해서 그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확장할 수 있고요. 색상, 외형 요소, 아이템, 분위기 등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시각적 참고 자료로 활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효율적인 초기 작업. 실루엣 스케치는 캐릭터의 첫인상을 빠르게 결정하며 어, 초기에 전체적인 방향성을 잡기에 좋아요. 그래서 빠른 수정과 다양한 시도를 통해서 작업의 기초를 탄탄히 다질 수 있어요. 개성과 식별력 강화로 캐릭터의 성격과 역할을 실루엣으로도 명확히 표현이 가능한데 그 세부 요소를 추가해서 차별화된 개성을 부여해 줄 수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 작업 속도 향상. 러프 작업을 빠르게 완료하고 컨셉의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어서 최종 디자인에 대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단점, 추상적 아이디어의 한계. 마인드맵에서 나온 아이디어가 너무 많거나 추상적이면 실루엣 단계에서 구체화가 어려울 수 있어요. 실루엣 단계에서 과도한 수정, 이거는 뭐냐면 실루엣 비율 조정, 뭐 덩어리감 수정 뭐 이런 거를 되게 미세한데 계속 완벽하게 하고 싶어서 그거를 조금씩 만지다 보면 그 작업 속도가 느려질 수 있어요. 근데 실루엣 디자인 하는 거에 최대 장점이 뭐예요? 빨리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최대한 과감하게, 이때는 쿨해져야 돼요. 세 번째는 세부 요소의 추가 과정에 대한 부담. 실루엣에 대해 그 개성이나 디테일을 추가하는 과정에서 디자이너가 방향성을 잃거나 과하게 작업할 위험이 있으면 그거는 집착이죠. 네, 집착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팀 작업 시 제한적 활용. 실루엣 디자인은 개인 작업에 유용하지만 팀 작업에서는 충분히 설명하지 않으면 동료들이 이해하기 어려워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실루엣은 색도 없고 디테일도 없고 검은색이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부분을 표현을 잘 하지 못한다면, 아니면 설명을 잘 하지 못한다면 나는 보면 아는데 주변의 사람들은 모를 수 있어요. 그럼 적극적인 레퍼런스 활용과 마인드맵, 실루엣 스케치, 뭐가 더 나을까요? 실무 중심 프로젝트에서는 레퍼런스 적극 활용, 빠른 작업, 방향성 유지, conform 확률을 높이는 데 효과적이고 특히 팀 작업에서는 레퍼런스 기반으로 통일된 결과를 얻기 쉬워요. 그때 활용이 유리하고요. 그리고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작업을 목표로 한다면 마인드맵과 실루엣 스케치가 더 적합한데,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개성 있는 캐릭터를 구상할 수 있고 개인작 콘셉트 초기의 단계에서 특히 유용해요. 그래서 두 방법을 병행을 하는 게 좋겠죠. 마인드맵과 실루엣 스케치를 통해서 독창적인 방향성을 설정하고 레퍼런스를 활용해서 구체화하고 디테일 작업을 효율적으로 진행한다면 창의성과 실용성을 모두 잡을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